여러분 안녕하세요. 건강뉴스의 한쌤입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주제는 중년이라면 이것 반드시 섭취하세요 입니다. 여러분 혹시 장 건강을 위해 올바른 식습관을 유지하고 계신가요? 전 세계에서 대장암 발병률 1위를 기록하고 있는 한국은 인구 10만 명당 45명으로 사망자 또한 매년 꾸준히 증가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대부분 서구화된 음식과 잘못된 식습관이 가져오는 대장암은 증식이 빠르고 말기 생존율이 낮아 치료가 어렵기 때문에 정기적인 검사와 함께 근본적인 예방수칙을 지키는 것이 정말 중요하다고 합니다. 하지만 오늘 소개해드린 이것을 꾸준히 섭취하게 되면 대장암을 예방하는 데 큰 도움을 줄 수 있다고 하는데요. 그 좋은 음식이 무엇인지 지금 바로 확인해 보시죠. 네, 대장암을 예방하는 데 탁월한 음식은 바로 차가버섯입니다. 1955년부터 공식적으로 러시아 의약청에서 암치료용으로 사용되고 있는 차가버섯은 강력한 항산화력을 갖고 있어 특히 암세포 성장을 늦추고 억제하는 데 매우 효과적이라고 하는데요. 특히 차가버섯의 주성분인 베타글루칸 성분이 면역력을 강화하고 암세포의 성장과 증식을 억제할 뿐만 아니라 장연동 운동을 도와 장점막 세포를 튼튼하게 하는 데 탁월한 효능을 보인다고 합니다. 실제로 한국식품영양학과 학회지에 발표된 연구에 따르면 차가버섯 추출물이 대장암 세포의 증식을 현저히 억제하는 흥미로운 결과를 보였다고 발표했는데요. 바로 상황버섯보다 무려 11배나 넘는 베타글루칸 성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기 때문에 갱년기로 인한 복부 체지방을 억제하고 대장암을 예방하는 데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또 다른 연구 결과에서도 차가버섯 추출물이 대장암은 물론 위암과 간암 그리고 결장암 세포에 주입한 결과 무려 80%나 암세포가 억제되는 놀라운 결과를 보였다고 하는데요. 또한 차가버섯은 수많은 동물 실험을 통해서도 종양의 확산을 억제하고 각종 암세포의 사멸을 유도하며 강력한 항산화제로 활성산소를 제거해 세포 손상을 막는 데에도 탁월한 효능을 보인다고 합니다. 놀라운 사실 하나는 차가버섯에 들어있는 트리테르펜이라는 화학물이 다른 치료제와는 달리 건강한 세포에는 영향을 주지 않은 채 종양세포의 자폭을 유도하며 암세포를 억제하고 사멸을 유도하는 데 뛰어난 역할을 한다는 사실인데요. 때문에 꾸준히 섭취하게 되면 대장암은 물론 각종 암세포를 억제하고 사멸을 유도하는 데 많은 도움을 줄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좋은 차가버섯을 어떻게 제대로 섭취할 수 있을까요? 그것은 바로 분말로 만들어 차로 우려 마시는 것입니다. 차가버섯의 좋은 성분들을 제대로 섭취하기 위해선 분말로 만들어 차로 우려 마시는 게 가장 좋다고 하는데요. 특히 분말로 만들어 섭취하게 되면 차가버섯에 함유된 크로모겐 콤플렉스와 같은 유효 성분의 체내 흡수율을 높일 수 있기 때문에 분말로 만들어 섭취하는 것이 가장 좋다고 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한 가지, 바로 60도 이하의 온도로 섭취하는 것인데요. 차가버섯에 함유된 유효 성분 중 일부가 열에 매우 약하기 때문에 70도가 넘는 뜨거운 물에 마시게 되면 좋은 영양소가 파괴될 수 있어 60도 이하의 미지근한 물에 섭취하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렇게 좋은 차가버섯도 섭취할 때 주의사항이 있다고 하는데요. 보충제나 별도의 약을 복용하고 있을 때 차가버섯을 같이 섭취하게 되면 상호작용으로 인해 알레르기나 또한 심한 부작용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전문의와 상담 후에 섭취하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또한 건강한 성인 기준 하루 8g 이내로 식후 하루 한 잔 정도가 적당하다고 하니까요. 소량으로 시작해 몸이 적응할 수 있도록 천천히 섭취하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오늘은 대장암을 예방하는 좋은 음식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어떠셨나요? 수세기 동안 암으로부터 자유롭지 못한 현실 속에서 우리는 살아가고 있지만 우리 주위에는 암과 맞서 싸워주는 훌륭한 음식들이 충분히 존재하고 있다고 하니까요. 오늘부터 대장암을 예방하기 위해 차가버섯차를 꾸준히 드셔보시는 건 어떨까요? 그럼 다음 시간에도 더 건강하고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의 내용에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